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월요일 매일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 육십이 장 주님 앞에 찬양드리겠습니다. 고요히 머리 숙여 주님 생각합니다. 머리도 들 곳 없이 고생하신 예수님, 쉴 곳을 주시오니 깊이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라라고 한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면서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설명해 주셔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님께서 겨자씨와 누룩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다음과 같아요. 먼저 하나님 나라는 시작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겨자씨라고 한 것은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씨앗 중에 하나가 이 겨자씨 아니겠습니까? 손으로 집으려 해도 잘 집어지지 않는 것이 겨자씨예요. 누룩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누룩도 눈에 보이지 않는 효소가 바로 누룩이라고 하는 효소 아니겠습니까? 겨자씨와 누룩의 특징이 있다면 손으로 잡으려 해도 잘 잡히지 아니하고 눈으로 보려고 해도 잘 보이지 않는다라고 한 것이 겨자씨와 누룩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겨자씨와 누룩이 각각 밭에 떨어지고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게 될 경우 어떠한 변화를 나타냈죠? 겨자씨가 밭에 뿌려지고 누룩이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는 그 순간 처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것이 운동력이 있어 하루 그리고 또한 또 하루 점점 성장하는 것이 겨자씨와 누룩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하나님 나라의 특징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도 처음 시작은 미약하지만 점점 부흥하고 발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있죠. 둘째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있다면 처음은 미약하지만 점점 성장하고 부흥한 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겨자씨와 누룩은 처음은 미미하지만 겨자씨와 누룩이 밭에 뿌려지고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면 그것이 점점 운동력이 있어 생명력이 있어 부흥하게 되어지고 마침내는 큰 나무로, 그리고 또한 가루 서말 전부를 변화시켜 마침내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되는 것이 겨자씨와 누룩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겨자씨와 누룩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나라 운동을 퍼뜨린 예수님을 말씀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 마구간 작은 곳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시작하셨죠. 처음은 너무나 미약하고 미미했지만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고 백이십 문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끝까지 주님의 하나님 나라 운동이 점점 펼쳐져 나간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와 같은 귀한 역사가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가 점점 성장하는 그 이유가 있다면 왜 점점 성장하게 될까요? 먼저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겨자씨와 누룩은 생명이 있기에 한번 뿌려지면 나무가 되어지고 가루 서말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생명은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무거운 그 돌멩이를 뚫고 나오고 흙을 비집고 올라와 마침내 생명을 약동시키는 힘이 바로 이것이 생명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도 생명이 있어서 이처럼 그 어떤 것도 뚫고 일어나는 힘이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 생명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둘째로 하나님 나라는 변화를 일으키는 힘이 있어요. 겨자씨와 누룩도 한번 밭에 뿌려지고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면 큰 나무가 되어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일 정도로 안식을 얻을 정도로 놀라운 변화를 이루죠. 마찬가지로 누룩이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면 그 가루가 변화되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양식으로 변화되지 않습니까?
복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복음도 뿌려지기 시작하면 질긴 것을 부드럽게 만들고 작은 것으로도 크게 만드는 것이 복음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진행성이에요. 겨자씨와 누룩도 한번 뿌려지면 뿌리를 내리고 큰 나무가 되기까지 끊임없이 진행해 나간 것처럼 하나님 나라 복음도 전해지는 그곳에 성장하고 확대되어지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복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겨자씨와 그리고 또한 이 누룩이 뿌려지는 곳이 어디냐면 밭과 가루 서말이라라고 한 곳 아니겠습니까? 밭은 성도들의 마음이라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이 성도들의 마음에 뿌려지면 생명이 그 안에 약동하여 변화가 되어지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나간 것이 성도들의 마음에 뿌려지는 그 밭 아니겠습니까? 둘째로 가루 서말이라는 것은 온 세상을 말하는 것이에요. 오늘 나의 마음의 밭에 하나님 나라 복음이 뿌려지면 확장되어져 온 세상까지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지는 것이 바로 이것이 겨자씨와 누룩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결국 하나님 나라의 성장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로 말하면 나의 인격의 성숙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바라보며 나의 삶에 그리고 또한 나의 주변의 모든 이웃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할 때 하나님 나라 복음이 성장하게 되어지고 변화되어져 마침내 온 세상을 향하여 많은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예수님께서 겨자씨와 누룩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기 시작하셨는데 오늘 이제는 그 겨자씨와 누룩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또한 사당중앙교회가 되어서 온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미쳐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아름답고 복된 자리에 서기를 원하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바람이 여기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날도 겨자씨와 누룩이 되어서 세상 한가운데 주님의 선한 역사를 날마다 감당하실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 의지하여 이제는 나를 통하여 겨자씨와 누룩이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마음에 담아 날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선한 영역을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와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한날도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